5월의 첫날 새벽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로운 날, 새 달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오니 주님 말씀하시고 제 음성 듣게 하시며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삶 5월호 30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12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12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녔던 장로회 신학대학교 대학원, 그곳에서는 신입생들에게 경건학기라는 시간들을 부여합니다. 입학하고 첫 학기든지 두 번째 학기에 한 학기 동안 그 경건의 시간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의무적으로 한 학기 동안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되고 그곳에서 정해진 규율에 따라서 생활하게 됩니다. 새벽의 시간에 이렇게 우리처럼 새벽 기도를 함께 드리게 되고 정해진 일주일 중 하루의 시간들 또한 경건의 모임으로 함께 모이게 됩니다. 그 많은 훈련 프로그램들 중에 은성수도원이라는 곳에 좀 산골 외진 곳에 들어가서 2박 3일 동안 경건 훈련을 함께 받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2박 3일 동안 인터넷도 되지 않는 곳, 핸드폰도 쓸 수 없는 그 환경에서 지내게 되는 것이죠. 식사 시간, 정해진 식사를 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식사 시간을 포함해서 매일 정해진 시간 동안 침묵하는 훈련들, 타인과 대화할 수 없는 침묵의 훈련들을 갖게 됩니다. 정해진 노동 일과도 해야 하고 부여된 영성훈련 과제들을 수행해 가야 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 내가 즐겨하던 많은 것들, 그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오롯이 하나님과 대면하는 그런 시간을 그 훈련을 통해서 가지게 되었습니다. 고작 2박 3일 동안이니까 그 시간 동안에 얼마나 대단한 큰 변화가 있겠습니까? 탕아가 성자가 되는 그런 변화, 그런 역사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학교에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울이 바울이 되는 그 역사를 일순간에도 만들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그 일순간의 그 모멘텀을 지나서 수많은 훈련과 하나님의 만지심을 통해서 사울도 바울로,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게 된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그 2박 3일의 시간은 신대원생들에게 경건훈련의 꽃이라 여겨집니다. 거기 온 신학생들이 수련회다, 기도원이다, 오죽 많이 다녔겠습니까? 그 많은 체험들을 많이 했을 것이죠. 그런데도 그 시간이 많은 신학생들에게 참 큰 은혜의 시간들이다 라고 고백되는 이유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그들이 스스로 얼마나 우리가 세속의 사람인지, 얼마나 그동안 세속인으로 살아왔는지를 자각하는 시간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랬습니다. 목사의 가정에서 어려서부터 믿음으로 배우며 헌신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중에 선언하며 신대원에 이르기까지 거기까지 들어왔지만 그 시간들을 통해 볼 때 너무나 많은 세상의 것들이 제 삶에 덕지덕지 붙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정말 뼛속까지 세속의 사람으로 살아왔구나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땅이 이제 눈앞에 들어왔습니다. 고단한 광야의 삶을 마치고 그 축복의 땅 가나안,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다소 과격한 명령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 중에 12장 2절에서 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파멸하라, 헐며 깨뜨리며 불사르고 찍어 멸하라. 수많은 과격한 단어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결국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 하면, 한마디로 모든 우상들을 샅샅이 찾아내어 그것들을 완전히 제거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 말씀은 십계명 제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그 말씀의 실천 원리가 되겠죠. 그런데 이 다른 신이라는 것이 결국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욕망의 결과물 아닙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죠. 그러나 다른 신, 우상이라는 것은 결국 인간의 마음이, 인간의 욕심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왜 인간이 만들었습니까? 거기에 풍요, 다산, 번영, 이런 인간의 욕망을 투사해서 그것들을 만든 것이죠. 그 욕심, 탐욕, 악한 마음, 죄된 것들, 하나님을 오롯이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세상적인 것들, 그 모든 것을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제하여 버리라, 싹 없애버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일말의 여지도 남겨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말의 여지가 그들을 넘어뜨릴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께로부터 멀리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수많은 과격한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하고 단호하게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엊그제 수요 예배 말씀에서 민수기 11장 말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민수기 11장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섞여 살던 무리들이 먹을 것 때문에 탐욕을 품으니 이스라엘 자손들도 또다시 울며 불평하였다. 섞여 살던 무리들, 그 외국인들, 그들의 탐욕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전이 되어서 그들도 하나님 앞에 불평하며 범죄하는 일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일로 심히 큰 재앙이 그들 앞에 내려지게 되고 욕심을 내게 된 그 백성들이 죽게 되는 사건이 그 민수기서 11장 그 아래쪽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의 욕심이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옆에 있던 타인종들의 욕심이 그들로 욕심내게 하고 범죄하게 한 것입니다. 죄 앞에 나는 괜찮겠지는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완전히 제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는 또 그 앞에 쓰러지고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말씀하십니다. 그 앞서 19장에는 성령을 소멸치 말라 하십니다. 성령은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22절 말씀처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성령께서 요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어떻습니까? 이 세대를 우리가 본받지 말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오늘의 말씀처럼 성령은 우리에게 지금도 강력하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다. 성령의 이 요구를, 우리에게 향하신 그 요청을 우리는 외면하고 소멸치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간들은 우리에게 정말 좋은 훈련의 시간들입니다. 아마 하나님이 stay at home 해라 라 했어도 우리가 이렇게까지 했을까 싶은 아주 엄격한 통제, 절제의 시간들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만 불편과 불안으로 지금의 시간들을 흘려보내지 마시고 경건을 훈련하는 시간, 내가 모르고 지냈던, 내가 자각하지 못했던 내 삶의 악한 부분들, 내 삶의 너무나 세상적인 것들, 내 삶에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했던 많은 부분들, 죄된 것들을 제해버리는 시간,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했던 것들을 내려놓는 시간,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을 주목하는 시간, 그래서 그 믿음을 기반으로 가정이 믿음 안에서 더욱 하나 되어가는 그런 복된 축복의 시간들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성령의 요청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 소멸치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너무나 많은 악한 것들, 세상적인 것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던 것을 돌아봅니다. 분주한 삶 가운데에서 세상의 논리와 그 규칙을 따라 살 때에 우리가 어쩔 수 없다는 변명과 많은 합리화 가운데에서 그것들을 우리의 몸에, 우리의 삶에 붙이고 살진 않았는지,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멀리하고 살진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더 깊이 주님을 만나며 더 가까이 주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그 모든 악한 것들을 제하는 우리의 삶의 훈련의 시간들 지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절에 일말에 악한 것들의 여지도 우리의 삶에서 제하여 버리는 온전한 훈련의 시간들, 담금질의 믿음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